좌표 평면에서 자연수 n에 대하여 점 피엔, 큐엔을 다음 규칙대로 적는다. 어, 한번 찾아봅시다. 자, 피원은 좌표가 영 콤마 영이다. 어, 그림을 그려야겠는데 처음에 영 콤마 영이었었어. 여기가 피일이다. 그다음 피이를, 어, 피엔을 X축 방향으로 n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시킨 점은 큐엔이다. 그럼 P, 큐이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 한 칸, 한 칸. 여기가 되겠죠. 한 칸, 한 칸. 이게 큐일이 됩니다. 큐일이 되고 여기 한 칸 가고 한 칸 갔죠. 그 다음에 큐엔을 X축 방향으로 뒤로 한 칸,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위로 한 칸, 그렇게 이동하면은 영 콤마 이가 되는데 얘를 그 다음 거 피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큐투를 구하려면 자, 피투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하면은 그게 큐투가 되죠. 여기 한 칸, 한 칸, 두 칸 가고 위로 한 칸, 한 칸 가고 여기가 큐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는 어, 여기 뒤로 한 칸, 위로 한 칸 간 게 이게 피삼이 되고요. 그럼 여기다가 하나, 둘, 셋, 위로 하나, 둘, 셋. 자, 그렇게 되면은 그게 큐삼이 이렇게 되는데, 자, 이러한 과정을 계속 해가지고, 어, 큐이십일 그거의 X좌표, Y좌표의 합을 구하라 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거를, 음, 어, X좌표, Y좌표 따로따로 좀 구해보자. 어, X좌표를 좀 구해본다면, 자, 최초에 자, 큐원은 제로에서, 제로에서 플러스 X좌표만 보면 한 칸 간 거야. 그쵸? 그게 바로 이제 큐일이 된 거고, 자, 큐투를 구하려면 그 값에다가 빼기 이를 하고 플러스 이를 한 거야. 빼기 이를 하고 플러스 이, 여기까지 오면은, 음, 큐투. 그 다음에는 큐쓰리가 되려면 이렇게 빼기 일 플러스 삼, 빼기 일 플러스 삼. 음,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까지 오면은 다 계산하면 그게 큐쓰리 엑스좌표. 아, 그런 식으로 되니까 지금 어떻게 돼? 최초에만 좀 다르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이너스 일, 어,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점이니까 스물한 번째 점은 이 값이 되겠죠. 그렇죠? 어, 이게 엑스좌표가 됩니다. 그럼 요거를 다 더하면은 엑스좌표가 나왔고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이게 일이고 일이고 이고 삼이고 일, 이, 삼 하나씩 커져가지고 나중에 여기 이십까지 되는 건데, 자, 이것의 총합을 구하면 그게 x좌표가 됩니다. 그쵸? 어, x좌표가 되는데, 어, 이게 일부터 이십까지는 등차 수열이니까 요걸 따로 빼고 일부터 이십까지 총합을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일 플러스 등차 수열의 합, 초항 더하기 말항하면 이십일이고 나누기 이가 평균. 자, 그 다음에 개수가 이십 개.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는 십이 돼서 이, 이백십일이 되죠. 이백십일이 x좌표가 됩니다. 이게 x좌표. x좌표. y좌표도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 그죠? 어, y좌표는, 어, 최초, 어, 영에서 위로 한 칸이죠. 영 플러스 일이고요. 이게 첫 번째 점이고, 그 다음에 큐투가 되려면 여기서 위로 한 칸, 또 위로 두 칸. 어, 여기다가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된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 큐쓰리가 되려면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음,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이게 여기까지면 큐 일, 큐 이, 큐 삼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나중에, 음, 이게 스물한 번째 점이면 이게 일, 이, 삼, 스물한 번째 점까지 가려면 플러스 일, 플러스 이십일까지 요거를 다 계산하면 그게 y좌표가 되죠. 근데 요 값은 일, 삼, 사, 그 다음에 오 하나씩 커져가잖아. 그죠? 여기 이십이. 자, 이것의 총합을 구하면 그게 y좌표가 계산이 되겠네. 그쵸? 그럼 여기서, 어, 여기는, 여기는 맞진 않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등차 수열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에다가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첫 번째랑 마지막 거를 더하면 이십오 나누기가 전체 평균이고 개수가 몇 개? 여기가 스물한 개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스무 개. 어, 이렇게 계산하면 이게 y좌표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십이 돼서 이백오십일이네요. 그쵸? 얘는 이백오십일이 되겠다. 그럼 두 개를 더하면 x좌표, y좌표 합을 구하면 되겠죠. 음, 두 개 더하면 얼마? 사백육십이가 되죠. 음, 사백육십이가 답이 되겠습니다.